나는 결혼식 당일 시어머니의 미소를 보며 모든 게 완벽할 거라 믿었다. 그런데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손이 우리 신혼여행 자금을 훔쳐간 걸 알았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다. 남편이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그는 칼날처럼 차가운 눈빛으로 말했다. 이제부터 가족이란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하지 않겠어요. 그날 밤 우리는 호텔 스위트룸에서 신혼의 달콤함을 맛보지 못했다. 대신 은행 앱을 켜고 계좌를 확인한 나는 손이 떨려 폰을 떨어뜨렸다. 5천만 원, 우리 둘이 2년 동안 아껴 모은 돈, 제주도 해변에서 보낼 로맨틱한 여행을 위한 돈이 사라져 있었다. 송금 내역을 따라가 보니 익명의 계좌로 이체되었고 그 끝에 연결된 이름은 시어머니의 이름이었다. 왜? 왜 하필 우리 돈을? 나는 남편의 팔을 붙잡고 울부짖었다. 오빠, 이게 무슨 일이야? 시어머니가 왜? 남편, 준호는 창밖을 보며 한참 침묵했다. 그의 얼굴은 결혼식 때의 부드러운 미소가 아니라 강원도 산맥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 나도 몰라. 하지만 이건 그냥 훔친 게 아니야. 복수야. 그의 목소리는 낮고 차가웠다. 복수. 시어머니가? 나는 머리가 어지러웠다. 준호의 가족은 서울 강남의 중산층, 표면상으로는 완벽한 집안이었다. 시어머니는 교사 출신으로 이웃들에게는 자애로운 할머니 이미지로 통했다. 그런데 왜 우리를? 결혼한 지 겨우 사흘째인데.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둘러 서울로 돌아왔다. 제주 비행기는 취소, 대신 준호의 눈빛이 모든 걸 대신했다. 그는 운전대를 잡은 채로 말했다. 오늘 집에 가서 물어보자. 솔직하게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시어머니는 우리를 키워준 은인, 아니, 준호를 키워준 어머니였다. 어떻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집에 도착하자 문이 열리기 전부터 이미 공기가 무거웠다. 시어머니는 평소처럼 미소를 지었지만 눈가에 피로가 쌓여 있었다. 아이고, 벌써 왔어. 제주 어땠어? 그녀의 목소리는 밝았지만 나는 그 안에 가시가 돋친 걸 느꼈다. 준호가 직설적으로 물었다. 엄마, 우리 계좌에서 돈이 빠졌어요. 5천만 원 엄마가 이체한 거 맞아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다. 그녀는 찻잔을 내려놓으며 웃었다. 무슨 소리야? 엄마가 왜 그런 짓을 해? 하지만 그녀의 손가락이 떨리는 걸 놓치지 않았다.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건 가족이 아니었다. 이건 전쟁의 시작이었다.
준호는 폰을 꺼내 송금 내역을 보여주었다. 시어머니의 이름이 선명하게 떠 있었다. 그녀는 한참 동안 입을 다물고 있다가 갑자기 눈물을 흘렸다. 준호야, 미안해. 엄마가 빚이 있었어. 사업에 실패한 친척이 빌려달라고 해서. 돌려줄게. 곧 돌려줄게. 빚. 사업. 나는 처음 듣는 이야기였다. 준호의 아버지는 5년 전 돌아가셨고 시어머니는 홀로 살았다. 그런데 그런 비밀이? 준호의 눈빛이 변했다. 엄마, 그 친척이 누구예요? 왜 나한테 말 안 했어요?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그의 목소리에 분노가 스며들었다. 시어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너는 모르는 게 좋아? 내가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지켜온 비밀이야. 그 비밀은 그날 밤 준호의 폭풍 같은 추궁 속에 서서히 드러났다. 시어머니는 20년 전 준호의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빚더미에 앉았을 때 은행 대출을 대신 갚아준 적이 있었다. 하지만 그 대출의 진짜 목적은 불법 도박이었다. 아버지는 도박에 빠져 가족을 파탄낼 뻔했고 시어머니는 그걸 은폐하기 위해 모든 걸 포기했다. 너는 그걸 알면 아버지를 미워할 거야. 그래서 엄마가 대신 짊어졌어. 그녀의 고백은 충격이었다. 나는 준호를 보며 속삭였다. 오빠, 이제 그만해. 돈은 돌려받으면 돼. 하지만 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이건 돈 문제가 아니야. 엄마가 우리를 속였어. 나를 속였어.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 결혼은 단순한 사랑이 아니었다. 준호는 시어머니의 그림자 속에 갇힌 사내였다. 그의 눈빛에는 오래된 상처가 새겨져 있었다. 우리는 그날 밤 집을 나섰다. 호텔로 돌아간 우리 방에서 준호는 나를 안으며 말했다. 미안해, 사랑아. 이 가족은 독이야. 내가 끝낼게. 그의 대응은 시작이었다. 복수, 아니, 정의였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이 길은 우리를 파괴할지도 모른다. 준호의 계획은 치밀했다. 그는 다음 날 변호사를 불렀다. 엄마의 재정 상태를 조사해주세요. 모든 거래 내역을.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노트북을 열었다. 나는 그 광경을 보며 불안했다. 오빠, 이게 과한 거 아니야? 시어머니도 피해자일 수 있어. 준호는 나를 보며 미소 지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차가웠다. 피해자. 엄마는 나를 이용했어?
어렸을 때부터 가족을 위해 희생하라며 세뇌시켰어. 이제 내 차례야. 그의 말에 나는 소름이 돋았다. 이 남자가 내 남편인가? 결혼 전 그는 로맨틱한 엔지니어였다. 이제는 복수의 그림자였다. 조사 결과가 나왔다. 시어머니의 계좌는 엉망이었다. 5천만 원은 빚 갚는 데 쓰였지만 그 빚의 뿌리는 더 깊었다. 10년 전 시어머니가 아버지의 도박 빚을 메우기 위해 불법 사채업자에게 손을 댔고 그로 인해 또 다른 빚이 쌓였다. 엄마는 중독자야? 돈에 중독된 준호의 말은 날카로웠다. 그는 시어머니를 집으로 불렀다. 이번에는 우리 아파트, 강남의 작은 원룸에서. 시어머니가 도착하자 준호는 문을 잠갔다. 엄마, 이제 모든 걸 털어놔요. 아니면 경찰에 신고할게요. 시어머니는 무릎을 꿇었다. 준호야, 제발. 엄마가 잘못했어. 내 아버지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 너를 대신해 죄를 졌어. 대신? 나는 숨을 죽였다. 준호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대신. 엄마가 나한테 그 도박을 물려준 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도둑질한 적 있었잖아요. 그 돈으로 엄마가 빚 갚았대요. 그게 다 아버지 때문이었어요. 시어머니의 눈물이 흘렀다. 미안해. 너는 순수해야 했어. 엄마가 대신. 그 순간 트위스트가 드러났다. 준호는 어렸을 때 도둑질로 경찰에 잡혔지만 시어머니가 돈으로 무마했다. 그 돈은 우리 신혼여행 자금의 원천이었다. 엄마가 훔친 돈은 내 죄를 덮은 돈이었어. 준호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나는 충격에 빠졌다. 이 가족의 비밀은 층층이 쌓여 있었다. 시어머니는 준호의 죄를 대신 짊어졌지만 그 대가로 우리 미래를 훔쳤다. 준호는 문을 열고 시어머니를 내쫓았다. 나가. 다시는 보지 마. 그녀는 비틀거리며 나갔다. 그날 밤 준호는 나를 안으며 울었다. 사랑아, 미안해. 내가 잘못된 가족을 만들었어. 하지만 그의 눈에는 후회 대신 결의가 빛났다. 복수는 이제 시작이었다. 며칠 후 준호는 시어머니의 은행 계좌를 동결시켰다. 법적 조치였다. 이건 정의야, 그는 말했다. 하지만 이웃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저 집안 어머니가 아들 부부 돈 훔쳤대. 시어머니는 직장에서 해고되었다. 교사로서의 명예가 실추된 거였다. 그녀는 우리에게 연락했다. 준호야, 제발 용서해. 엄마가 죽을 것 같아. 하지만 준호는 폰을 껐다.
나는 갈등했다. 오빠, 너무 잔인해. 그녀도 인간이야. 준호는 나를 노려보았다. 너도 배신자야? 엄마 편 들어. 그 말에 나는 상처받았다. 이 복수는 우리 관계마저 갉아먹고 있었다. 복수의 불길은 점점 커졌다. 준호는 시어머니의 과거를 파헤쳤다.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다. 모든 걸 알아야 해. 그는 밤새 자료를 뒤졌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시어머니는 15년 전 아버지의 도박 때문에 이웃집 아이를 훔친 적이 있었다. 아니, 훔치다니. 정확히는 이웃의 저축통장을 도둑질해 빚을 갚았다. 그 이웃은 우리 가족의 오랜 지인, 김할머니였다. 김할머니가 왜 우리 집에 오지 않는지 알았어. 엄마 때문이야. 준호의 목소리는 떨렸다. 그는 김할머니를 찾아갔다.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내 어머니가? 나쁜 짓 했지만 가족을 지키려 했어. 용서해, 준호야. 하지만 준호는 용서하지 않았다. 그는 그 이야기를 SNS에 올렸다. 익명으로, 하지만 강남 동네 커뮤니티에 퍼졌다. 어머니가 가족 돈 훔쳐, 과거에도 도둑질. 댓글은 폭발했다. 저런 어머니, 끔찍해. 아들 대응 과해. 가족인데 논쟁이 일었다. 나는 그 글을 보며 속이 메스꺼웠다. 오빠, 이건 공개 처형이야. 준호는 웃었다. 그래, 엄마가 나한테 한 짓이야. 나를 대신해 죄를 졌다고? 이제 내가 엄마의 죄를 대신 공개할게. 시어머니는 자살 시도를 했다. 병원에서 온 전화. 엄마가 약을. 나는 달려갔다. 병실에서 그녀는 창백한 얼굴로 나를 보았다. 딸, 미안해. 준호를 구해줘. 그녀의 말에 나는 눈물이 났다. 이 여자는 괴물이 아니었다. 상처받은 어머니였다. 준호가 도착하자 그는 문 밖에서 서 있었다. 엄마, 이게 끝이 아니야. 내가 숨긴 모든 걸 드러낼게. 그의 대응은 이제 광기였다. 나는 그를 붙잡았다. 그만해. 이건 사랑이 아니야. 복수야. 그날 밤 우리는 싸웠다. 너 때문에 우리 결혼이 망가져. 나는 소리쳤다. 준호는 나를 밀쳤다. 너도 모르니? 이 가족은 처음부터 썩었어. 내가 어렸을 때 엄마가 나를 때린 적 있어? 도박빚 때문에 새로운 비밀. 시어머니의 학대. 나는 혼란스러웠다. 누가 피해자고 누가 가해자인가? 복수는 선과 악의 경계를 흐렸다.
준호의 다음 수는 시어머니의 집을 압류하는 거였다. 법원 소송. 빚이 많아서 팔아야 해. 그는 말했다. 시어머니는 거리에서 살게 되었다. 그녀는 우리 앞에 무릎 꿇었다. 준호야, 엄마가 잘못했어. 내 죄를 대신 지는 대신 내 인생을 망쳤어. 그 말에 준호가 멈칫했다. 내 죄. 그 도둑질이 엄마가 시킨 거였어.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돈을 훔치라고. 엄마가 부추겼어. 미안해. 티스트. 모든 게 시어머니의 조작이었다. 그녀는 준호를 범죄자로 만들려 했고 그걸 용서하며 영웅이 되려 했다. 준호는 무너졌다. 엄마. 왜? 그는 울었다. 나는 그 광경을 보며 생각했다. 이 복수는 승리인가, 패배인가? 복수의 끝이 다가왔다. 준호는 소송을 취하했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시어머니는 병으로 쓰러졌다. 암, 초기 진단이었지만 스트레스로 악화되었다. 병실에서 그녀는 준호의 손을 잡았다. 아들아, 용서해. 엄마는 내 아버지를 사랑했어. 그 사랑이 모든 걸 망쳤어. 준호는 눈물을 흘렸다. 엄마, 나도. 사랑의 화해의 순간. 하지만 나는 알았다. 이건 진짜 화해가 아니었다. 상처는 영원했다. 나는 준호를 설득해 상담소를 찾았다. 우리도 피해자야. 심리상담사 선생님은 말했다. 가족 트라우마는 대물림돼요. 복수는 치유가 아니에요. 준호는 처음으로 약해졌다. 내가 잘못했어. 그는 시어머니를 간호하기 시작했다. 나는 그를 도왔다. 병원 복도에서 우리는 다시 사랑을 나눴다. 미안해, 사랑아. 너를 잃을 뻔했어. 하지만 트위스트가 기다리고 있었다. 시어머니의 유언장. 그녀가 죽기 전 모든 재산을 우리에게 남겼다. 그리고 편지, 준호야, 내 죄를 대신 지은 건 엄마의 사랑이었어. 하지만 그 사랑이 독이 됐어. 이제 자유롭게 살아. 죽음으로 끝난 복수. 준호는 무너졌다. 엄마가 나를 구원했어. 그는 울부짖었다. 우리는 제주로 갔다. 신혼여행, 늦은 해변에서 준호는 말했다. 이제 끝났어. 새로 시작하자. 하지만 그의 눈에는 그림자가 남아있었다. 나는 안아주며 생각했다. 이 결말은 행복인가, 비극인가? 가족의 비밀은 영원히 우리를 따라다닐 테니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만 논쟁은 계속된다. 준호의 복수는 정당했나? 시어머니의 희생은 용서받아야 하나? 당신은 어느 편?